아주 먼 옛날, 생명은 변해가는 환경에 적응하기 위해 죽음이라는 것을 터득했지. 낡은 것, 약한 것은 죽음을 통해서 배제되고 종은 시대에 적응하며 최적화를 이루지.
여긴 마물이 서식하고 있네요. 어디선가 들어와서 번식했나 봅니다. 미안하지만 마물부터 처리해주세요. 힘든 상황에도 끝까지 성을 지켜낸 건 사람들이 마음을 기댈 곳이라서였겠죠.
정확한 계측을 통해 예상과 결과의 간극을 좁혀나가야지. 불필요한 시행 횟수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은 그것밖에 없어. 유익한 데이터를 얻었군. 이제 분석해볼까?
죽었다고? 무슨 소리야?
검은 레귤레이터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신속히 착용하고 이용 등록을 마쳐주시기 바랍니다.
네가 찬성을 하든 말든 우리가 뿌린 씨앗은 벌써 싹을 틔웠어.
알렉산드리아 왕국 기사의 진수를 보여주마.
이 나라의 모두가 죽음을 극복할 수 있다는 희망을 버리지 못하게 됐거든.
곧 종의 진화가 이루어집니다. 죽음을 극복하고 영원한 생명과 무한한 가능성을 손에 넣읍시다.
맡겼던 물건을 찾으러 왔어. 세계를 잇는 힘을 제어하는 열쇠. 당연히 돌려줄 거지?